완전 하라주꾼데? 안녕하십니까? 패션회사 윤대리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언리얼 클로즈와 함께합니다. 한 일 년 만이죠? 일 년 넘었나?
네, 생각보다 오래됐죠.
언리얼 클로즈 이제 채널을 소개하자면 뭐 옛날부터 제 채널 보신 분들은 다 알겠지만 제 채널을 약간 오타쿠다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 저는 이제 이 채널에 비하면 잽도 안 된다. 여기는 심연 저랑 한 라이브가 있습니다. 그거 보시면 이 채널이 얼마나 이제 병적으로 옷을 사랑하는 <laughs> 채널인지 아실 수 있고요. 음악도 엄청 조예가 깊으시거든요. 최근에 음악 관련된 콘텐츠 조회수가 잘 나왔잖아요.
같이 하시는 이제 영민이 형이 음악을 되게 좋아하셔가지고.
예. 지금 여기 운영하시는 샵 소개도 한번 해주시죠.
여기는 이제 라비너스라고 하는 조그마한 이제 second shop을 제가 하고 있는데, 여기 러브레플리카 카페 한 공간에서 의류를 직접 보시고 구매할 수 있게 구비를 해놨고요.
음. 주로 이제 다루는 브랜드들이
언더커버, 솔로이스트, 꼼데부터 해서 히스테릭 글래머,
저도 이제 언리얼 클로즈를 알기 전에도 이 샵은 알고 있었거든요. 뭐 프루츠 패밀리라든가 이런 데서 알고 있었고 워낙 이제 제가 좋아하는 옷들이 많아서 항상 눈여겨보고 있었는데 평소에도 물건이 좋지만 요즘 특히 제가 입고 싶은 옷들이 다시 많이 들어와가지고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한번 본격적으로 옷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제가 온 이후부터 <laughs> 요거 어, 이거 완전 새 거네요? 논네이티브에 이거를 앵클 부츠라고 해야 되나요? 뭐
런처 부츠라고 제품명이.
그러니까 이제 카우보이 이런 사람들 그런 데서 따온 건가요? 런처라는 게? 원래 대부분 이런 거를 밝은 가죽으로 했는데 여기는 또 이렇게 주황빛이 도는 가죽을 해놔가지고 제가 옛날부터 요 논네이티브의 부츠를 엄청 탐냈었거든요. 약간 상태 좋은 것도 없고 딱 요렇게 깔끔하게 떨어지는 모양도 없고 해서 이제 언제나 구매를 망설였는데 누가 신던 건 줄 알았더니 완전 새 거네요.
네.
이게 정가는 한 구십만 원 넘을 텐데 삼십팔만 원. 특징이라고 뭐 말할 건 없고 사실 논네이티브에서 거의 매년 나오는 carryover 상품이고 그 논네이티브가 준타카하시랑 요즘 다시 좀 교류를 많이 하면서 준타카하시도 논네이티브랑 콜라보한 부츠를 신고 다니면 어쨌든 거의 논네이티브의 색이 많이 들어간 부츠를 신는 걸 보면서 저도 요즘 이게 엄청 사고 싶었거든요. 저번에 그 언더커버랑 프라그먼트 엠에이원 사고 난 이후로 계속 부츠를 찾고 있었는데 이게 가격이 좋아서 어, 여러분들을 위해서 남겨놔야 하지만 요거는 제가 이따가 좀 쿵짝쿵짝해서 한번 신어볼까요? 신어봐도 괜찮나요? 이거는 그냥 이렇게 신어도 쿨하잖아요. 그죠? 바지 집어넣고도 신지 않아요?
어, 네. 좀 슬림한 거 신고 안에 집어넣고 신고.
응. 하고 사이즈는 good 사이즈인데 뭐 저한테 뭐 너무 완벽하게 딱 맞죠. 신으면 이렇게 쉐입이 떨어집니다. 아, 색마저 마음에 드네요. 지금 부츠컷 팬츠를 신고 있어서 아, 마음에 듭니다. 논네이티브 펌이 좀 다시 올라오는 것 같아요.
저도 지금 신고 있는 게,
어, 이거 이쁘다, 미즈노. 고어텍스네요, 거기다.
그리고 이게 여기 보시면은 미쉐린 타이어.
예. 아, 이거 얼마였어요?
이게 한국 정발가가 이십칠만 구천 원.
어. 이거 발매될 때 인기 없었죠?
이게 수량을 좀 많이 푼 것 같더라고요.
아, 아니 그 한국 사람들이 논네이티브에 관심이 없어가지고.
아, 그쵸, 그쵸.
아, 이쁘다 이거. 엄청 쿨하다. 어, 이게 더 난데? <laughs> 어, 아, 이건 뭐.
매우 만족하고 있어요. 이거는 이제 언더커버가 삼십 주년을 맞이했을 때 프라그먼트, 컬러, 뭐 사카이 뭐 이런 브랜드들에서 이 언더커버 시그니처인 팔가죽 패딩을 가지고 콜라보를 해서 나온 제품인데, 요거는 이제 그 중에서도 제일 발매가가 비쌌던 프라그먼트 콜라보 제품이고요.
아, 이게 언더커버 제품이 아니고 프라그먼트였구나. 근데 가죽이 어, 좋네요. 이거 저 발매 때 에크로 가서 다 입어봤거든요.
음,
사실 이 프라그먼트는 솔드 아웃 돼가지고 보지도 못했는데 오늘 처음 보는데 가죽이 좋네. 이게 제일 resell가 많이 붙었나? 제가 알기로는 솔로이스트가 제일 많이 붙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솔로이스트랑 이제 프라그먼트 두 개 자체가 이제 정발가가 높아가지고
아, 저는 사실 에크로에서 그 당시에 이 컬러 버전을 사려고 했었거든요. 그 당시 컬러 좀 꽂혀 있어가지고 이렇게 컬러를 상징하는 windbreaker가 붙어있는. 아니, 요거 어떻게 이렇게 좋은 제 매물 좋은 거를 다 구하셨어요? 비밀이죠? <laughs> 프라그먼트가 딱 그 너무 튀는 거 싫어하는 아저씨들이 좋아할 만한 멋을 잘 보여주고 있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이건 살짝 작긴 해요. 제가 원래 언더커버를 삼 입으니까 원래 이런 맛에 막 입는 거잖아요. 사실 이렇게 딱 맞게 입으시죠. 입으실 때 팔 구부리지 말아야겠다.
팔기장이 맞아야 돼요.
음. 이게 원래 오리지널 버전은 몸통이 가죽이 아니죠?
네.
예, 요거는 몸통까지 가죽입니다. 그래서 가죽 패딩 요즘 삼, 사십 대 남자들 많이 입더라고요. 옷 좋아하시는 분들 물론. 근데 좀 난 다, 남들과 다르다, 그런 거 입고 싶다 하신 분은 요거 괜찮네요. 지퍼 이런 것도 귀엽고 립 연결도 이렇게 이렇게 이런 게 디테일이지 뭐. 아, 근데 가죽 되게 좋네 이거. 칼라는 여전히 요, 요거를 시그니처처럼 밀잖아요. 팔 부분은 가죽으로 돼 있고 패딩과 컬러의 windbreaker가 붙어있는 한국 발매가는 더 비쌌나요?
에크로 발매가가 백칠십, 팔십 정도 했어요.
아. 백칠십, 팔십, 팔십만 원? 구두가 삼십. 야, 여긴 뭐 진짜 이거 뭐 언더커버를 취급하는 커뮤니티가 있나요, 일본에? 이런 거 어떻게 구해요? 이거 또 새 건데 완전히.
네.
저는 언더커버가 이런 그 스웨터랑 도킹을 할 때 제일 느낌이 좋더라고요. 약간 밀리터리스러우면서 히피스러우면서도 디테일 죽입니다. 구십만 원? 아, 귀엽다. 이런 것도 이제 좀 취향이 좋으신 분들 중에서 나는 남들과 다른 패딩.
음.
음, 그리고 좀 삼, 사십 대 중에 좀 편하게 입고 싶으신 분들, 요란스러운 거보다는 그냥 sweat 같은 거에다가 그냥 스니커즈 좀 심플한 거에 그래도 패딩으로 좀 포인트 주고 싶다 하신 분들 괜찮아요.
네.
삼 사이즈를 입어야지 좀 제 스펙에, 제 스펙에 여유롭게 이렇게 맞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laughs> 이것도 설마 언더커버인가?
네, 걔는 언더커버 슈프림.
아니, 저 이런, 이런 제품 있는지도 몰랐네. 물론 제가 언더커버를 얼리어 클로즈 분들보다 좋아하는 건 아니지만 이것도 가죽 괜찮네.
얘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어.
조금 더 두껍다고 해야 되나? 좀 다른, 아예 그냥 다른 가죽을 써가지고.
라지, 이건 슈프림이니까 small medium large로 나왔고 가격은 백사십오만 원. 아, 팔 분 엄청 무겁네요.
네.
묵직하네요. 오늘 옷을 되게 캐주얼하게 입고 와가지고 언더커버랑 조금은 이게 뜨는데 찡 보세요, 여러분. No Gods, No Masters. 아, 근데 찡도 이게 다 워싱을 까가지고 이게 반짝반짝하지 않게 딱 요 가죽과 잘 어울리게. 이건 언제 출시된 슈프림 콜라보예요?
작년에요. 에스에스쯤에?
이거 멋있다. 아, 이것도 언더커버잖아요? 이렇게 보면 뭐야? 그냥 평범한 코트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뒤를 보면 이렇게. 사실 이게 이제 준 타카하시가 되게 자주 하는 플레이 중 하나잖아요.
네, 자주 하고 제일 잘하는?
예, 등판에다가 이렇게 하는 거. 그래서 영화랑 콜라보하거나 이럴 때도 언제나 약간 요 기법을 자기가 많이 가져가는. 이거는 언제 시즌이죠? 이것도 비교적 최신 시즌으로 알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십일 에이더블유씨.
그죠? 음. 이거는 사 사이즈고 육십만 원. 여러분, 이게 아마 영상이 나올 때쯤 할인이 좀 더 들어간다고 합니다. 또 여러분들이 재고를 한번 싹 털어주셔야지 또 멋있는 옷들이 싹 들어오기 때문에. 이렇게 보면 그냥 어? 그냥 아저씨 패딩 아니야? 이럴 수 있는데 이제 뒤를 보면 이제 그 아저씨는 조금 요, 요상한 아저씨인 거죠. 그냥 오공이 청바지 아무것도 아닌 거. 그냥 아무 뭐 빈티지 막 뭐 지랄 염병 아닌 거. 그냥, 그냥 아무 로퍼나 막 이런 거 신어도 멋있는 것 같아요. 진짜 아저씨 같이.
신어주면은
돈 많이 못 번 작가 느낌으로.
이 콜라보한 작가 그림들이 진짜 다 이뻐요.
아, 아, 이것도 콜라보예요?
네. 그 스웨덴의 마르쿠스 오케이션이라고 있나?
아.
그 십 년도 중반에도 여성복으로 콜라보를 한번 했었다가 타카준이 이 작가분을 되게 좋아하세요.
네. 음.
그래가지고 이십일 시즌 때 한 번 더 콜라보를 해서 나왔어요.
저는 준 타카하시 뭐 그때 라이브에서 얘기를 많이 했지만 진짜 취향이 좋은 사람이다.
음.
그리고 이제 너무 빨라서 안타까운 사람이다. <laughs> 사실 러닝도 한 십오 년, 이십 년 전부터 꾸준히 러닝에 대해서 <laughs> 얘기하는 사람인데 가쿠쇼가 사실 그렇게 세일즈 그 성적이 좋지 않아가지고 물론 이제 처음 발매됐을 때는 인기가 많았지만 근데 이 사람은 너무 자기 취향이 확고하고 너무 빠른 사람이다.
아, 요즘 준야만 올리면은 다 대리님 옷이에요.
예. <laughs>
어, 저 윤대리님 옷이다 이러면서.
준야 와타나베 상은 한번 찾아가서 직접 사과를 하는 걸로. <laughs> 이거는 이제 제가 입고 있는 개파카와 같은 시즌에 나온 건데 자미로콰이 콜라보 모델이고, 요게 이제 네이티브 아메리칸 담요나 이런 데서 많이 쓰는 거죠. 그런 거고, 일본 빈티지샵 가면 이런 거 엄청 많아요. 전 사실 이거 그때 그 두 개 고민할 때 제가 지금 갖고 있는 게 훨씬 더 클래식하다고 생각했거든요. 그게 이제 페일아일 패턴이니까. 근데 이것도 그때는 너무 요란스럽다고 생각했는데 시간이 지나니까 좀 이제 묻히고, 요게 이제 일본 빈티지샵에서 워낙 많이 보이다 보니까 요런 그 빈티지 패턴이, 사이즈는 스몰인가 봐요.
네, 스몰.
네, 제가 딱 입고 있는 거랑 사이즈가 똑같아가지고. 근데 요게 확실히 요란하긴 하네요. <laughs> 근데 이거 얼마죠? 이거 꽤 비싼데?
얘가 지금 백만 원에 판매 중이고요.
맞아. 제가 갖고 있는 모델도 비싼데 원래 이거 자미로콰이 버전은 원래 더 비싸게 파는 데 많은데 그래도 가격 좋게 받으시네요. 준야 와타나베나 꼼데가르송은 이 원단 샘플을 꼭 주기 때문에 새 거가 있네요. 제가 갖고 있는 것보다는 여기 부분이 좀 더 원단이 가볍네요. 언더커버인가요?
네, 제가 좀 제일 좋아하는 브랜드.
기본적으로 설명을 안 하는 건 그냥 언더커버군요. <laughs> 오, 이거 엄청 따뜻하네요. 근데?
네, 얼핏 보면 약간 아줌마 옷 같기도 하거든요.
음. 음. 근데 워낙 그 준타카시가 말라가지고. 또? 아, 이런데 포켓인가요?
네.
되게 특이한 데 달려있네, 포켓이. 이런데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위치를 바꿔서 할 수 있는.
네.
도대체 준타카시는 어디서 모티브를 얻었는지도 모르겠어. 빈티지 헌팅 자켓 이런 데서 분명 얻어온 것 같긴 한데, 그 주머니가 엄청 따뜻하네.
네.
주머니가 <laughs> 포, 아, 포동포동 해가지고.
되게 포동포동.
이건 얼마에 파시지?
얘가 삼십육만 원이고
오, 가격이 엄청 좋네. 마트 브랜드 패딩도 삼십만 원인데 요즘. 얘 그냥 퀼팅하고 다른 락스타 퀼팅 느낌이 딱 있네요. 이거는 솔로이스트 콜라보.
타담이라고 일본에서만 나오는 버켄스탁 좀 상위 라인이라고 생각해요.
요즘 그냥 보스턴도 십구만 원 이런데 이십사만 원에 파네요, 이거를. 진짜 악어는 아니고 악어 엠보를 찍은 건데 여기에다가 이제 더블 벨크로 있고, 요 outsole도 옛날 버켄스탁 그 인수되기 전 좀 퀄리티 좋은 그걸 쓰는 것 같은데,
네, 펄은 확실히 요즘 나오는 것보다
음, 너무 귀엽다. 이런 거 좀 시커멓게 입으시는 분들은 그냥 검정색 양말에다가 까마귀처럼 입으면 멋있을 것 같은데? 저 요즘 클리퍼 좀 눈여겨보고 있는데, 꼼데에서 나온 조지 콕스고, 와, 근데 무겁네요, 이거.
삼십만 원.
오, 가격 진짜 좋게 파신다. 이거 일옥에서도 삼십만 원 그냥 넘던데, 웬만하면. 저는 멋쟁이는 이제 클리퍼를 신을 때가 됐다고 생각합니다. 어, 맞아. 그리고 이거 뭐예요? 요거는?
그건 그냥 애널리우드 제품인데요. 좀 비교적 최신 시즌 거고, 이거는 이제 제가 편하게 신으려고 샀다가 사이즈가 안 맞았어요.
아, 어. 얼마에 파세요, 이거?
이십일만 원이요.
엄청 귀여워요.
네, 이게 쉐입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거 그냥 겨울에 로퍼 대신 신어도 되겠다. 편하게 신을 때. 제가 육십오, 칠십 신는데 까니웨스트처럼 되네. 아, 좀 아쉽다. 귀여운데. 이거 준야 와타나베 이번 최근 시즌에 나온 거죠.
네.
다시 리바이벌 돼서 나온. 폴리를 삶은 것 같은 느낌이던데.
네, 폴리를 삶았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 레이어드, 이, 이 시즌이 이제 레이어드가 많이 돼서 나온 시즌이어서 옛날 오리지널 것처럼 안감, 옛날 추경 버전처럼 안감 다 튀어나오게 일부러 잡아놓고 좀 길게 뺀 거죠. 이 시즌에 좀 길게 많이 나와가지고.
네, 상어. 네, 미드 기장이고요.
백십만 원. 이 시즌 때가 이제 옛날에 나왔던 거 다시 리바이벌 많이 했을 때잖아.
네.
그 스타디움 자켓, 노스페이스랑 콜라보한 스타디움 자켓과 노스페이스 백팩 자켓의 블레이저 버전을 만들고, 이때 한남점에 전화 엄청 많이 왔을 때요. 그래서 실제 구매는 어땠어요? 근데 너무 비싸니까.
전화가
예, 이거 멋있다. 근데 아니 요즘 나온 그 너무 긴 거는 제 키에는 안 맞더라고요. 그게.
음, 애매한 기장이 많이 입으시더라고요.
어.
그 카코트 기장 정도가 지금 좀 유행을 하는 것 같아요.
그죠? 저 오늘 입고 온 코트도 그래서 제가 요즘 자주 입거든요.
음, 음.
딱 애매한 기장. 제가 오리지널 버전도 입어봤고 루이스 레더 콜라보 버전도 입어봤는데 잘 안 어울렸거든요. 이건 잘 어울린다. 리바이스 콜라보인데 이게 준야 와타나베에서 잘하는 짓입니다. 울로 이렇게 trucker라던가 가죽 라이더 이런 거 만드는 거. 여성 라인과 남성 라인을 오가면서 하는 짓이죠. 아, 옴무, 듀스 옛날 모델. 그 세컨핸즈에서도 요즘 옛날 옴무랑 막 이런 데 추종 제품도 다시 많이 꺼내고 있는데 이런 것도 입으면 진짜 또 귀엽고 요것도 이제 입으면 산뜻합니다. 한번 이거 입어볼까? 아, 이건 또 미디움인데 이렇게 꽉 껴. 옛날 옷이라서.
근데 또 그런 거는 또 딱 맞기가 있어가지고.
삼 세대를 그대로 <laughs> 복각해가지고 주머니가 없고. 아, 이게 그 진짜 오리지널 삼 세대 그대로 땄나 보다. 그래서 이렇게 타이트한가 보다. 이건 뭐예요? 존 레논?
네, 존 레논 빈티지 제품이에요. 팔십 년대 후반에서 구십 년대 초중반에서 일본에서 생산했던 굿즈.
아, 아, 굿즈예요? 아, 이거 라벨이 보시면 존 레논 이렇게. 아, 이런 것도 있었구나. 요거는 이제 좀 락 피스 같은 느낌으로 갖고 계시는 거죠.
음.
요즘 남자가 퍼 입는 게 유행이라고 하는데.
아, <laughs> 남자 겁니다.
<laughs> 이거 남자 건가요? 여자 건가요?
논네이티브 제품.
제가 또 퍼를 좋아해서. 어?
어, 잘 맞으신데요?
어? 괜찮다. 가격이, 어? 십구만 원?
이런 애들은 이제 지금 온라인에 업데이트도 안 된.
이것도 논네이티브에서 주구장창 나오는 라이너 제품. 근데 매년 소재만 달라, 다르게 나오는 거고, 뭐, 아, 저 이런 얘기하는 거 싫어하지만 엑셀라 지퍼 <laughs> 사용하고 있고요.
안감이 이게 되게 이뻐요. 팔 안감.
아, 이게 오른쪽은 팔 안감이 이렇게 돼 있고, 왼쪽은 팔 안감이 또 그냥 이런 solid로 되어 있어요.
달라요. 왼쪽, 오른쪽.
이런 게 십구만 원밖에 안 한다. 어, 근데 가격 진짜 좋게 보고 하시네요, 근데.
전장이나 후르츠 시세를 다 보고 얼추 거기보다 제일 싸게 하려고 하고 있어요.
아,
그냥.
괜찮다 싶으면 꼼데가르송이네. 어, 이건 뭐야? 아, 저 이거 방금 들다가 찢어진 줄 알았는데, 와, 이거 원단 진짜 특이하다.
얘도 이제 축융인데 얘는 이제 이천 년대 완전 좀 생초반 때 런웨이에서 나왔던.
꼼데가르송 옴므 플러스 제품이고, 카라도 물론 카라도 신기한데 원단이 너무 신기하니까 그 장석종님 채널에 나오는 원빈 씨, 그 락, 락 하시는 분? 밴드 하시는 분? 그런 분 입어야겠는데? 아, 근데 꼼데가르송 옷은 제가 언제 말하는 건데 언제 봐도 좀 특이해 보일 수는 있어도 촌스럽진 않다, 진짜.
아, 그렇죠.
시간이 지나도. 이건 뭐예요? twenty-four hour party people?
아, 그거는 지인분이 하시는 브랜드.
아, 한국 브랜드들이 모자를 정말 잘 만드는 거예요. 이 셰퍼드 라인 뭔가요, 도대체?
그냥 언더커버의 그 수많은 라인 중에 하나인데 단순하게 말하면은 평범한 옷 만드는 라인.
네. 음.
클래식한 옷.
아니, 저 이 셰퍼드 라인 입으면 항상 만족도가 높더라고요.
음.
막상 입으면 만족도가 높아서 완전 괜찮다. 이거 얼마에 파세요?
얘는 사십이만 원.
사십이만 원? 가격 괜찮다.
새 상품이고 정가는 십육만 오천 원.
주머니가 이렇게 사이드로도 들어가고 위로도 들어가고 여기도 주머니가 있고 그리고 지퍼도 이렇게 약간 fireman 느낌으로 되어 있고. 그 저, 저것도 파시는 거예요?
네, 판매는 다 하고 있어요.
아, 저, 저건 뭐예요?
저건 이제 요지 야마모토랑 이토준지랑 콜라보.
아, 멋있다. 어, 옷은 이제 이 정도로 보면 될 것 같고, 오늘 이제 장소가 좁아서 제가 바지를 못 입어보는데 바지도 많거든요, 여기. 이런 주냐 와타나베, 아까 그 자미로콰이 콜라보 청바지 있고, 포켓이 엄청 특이하죠? 언더커버, bondage 팬츠. 제가 인테리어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이런 굿즈류들 많아요. 저, 저 뭐, 저건 뭐예요? 저 충치 뭉탱이 같이 생긴 거.
아, 얘는 이제 팥빙수고요.
아,
네이버후드에서 나온 램프예요.
아, <laughs> 저거 얼마에 팔아요?
얘가 삼십팔만 원이에요. 그 메디컴토이랑 네이버후드 협업 제품이고요.
어? 막 이런데 프라다 세트 안경도 있고 티파니 막 이런 것도 많거든요. 타카히로 미야시타의 솔로이스트 액세서리도 많고. 전 이게 이렇게 쿨하더라고요. 이거 그 그냥 볼 체인. 예. 이거 은이죠.
네, 다 실버예요.
음, 삼십이만 원. 이거 말고도 사실 제가 아까 인트로 영상 때 잠깐 보셨겠지만 진짜 옷이 이만큼 쌓였습니다. 프루트 패밀리도 있지만 이제 자사몰도 있으시잖아요.
네.
그죠? 거기서 이제 천천히 물건 보셔도 되고 막 이런 것도 있어요, 여러분. 근데 이런 <laughs> 거 저도 이, 이게 여기서 와서 보니까 막 카페에 손님 있고 이렇게 <laughs> 정신없어가지고 잘 소개 못 드렸는데 블랙아치 패턴으로 돼 있는 이런 거 있으니까 아마 영상이 나오는 시점에는 할인이 들어가 있을 거죠. 그러니까 한번 사이트도 들어가시고 업로드 될 때 매장도 한번 오시고 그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직접 오시면은 업데이트 안 된 것들도 좀 많아요. 오셔서 커피도 한잔 하시고 <laughs> 많이 놀러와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시고 다음에 또 한번 저희 합방 한번 하시죠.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